아, 있잖아요. 내가 방 스트리밍 해도 되는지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주변을 서성였거든? 근데 그 뭐지? 약간 그냥 물어보기 좀 그런 거야. 그래가지고 바나나 우유 하나 사면서 살까 말까 고민하는 척하면서 이렇게 막 주변 서성이다가 카운터에 두 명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한 명 갈 때까지 이렇게 막 기다렸다가 한 명 나, 한 명만 남았을 때 이렇게 계산하면서 이렇게 저 이거 하나 천사백 원입니다. 아, 그래요? 저 혹시 스트리밍 해도 돼요? 그러니까 네? 스트리밍이요? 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이래. <laughs> 그래도 허락받았어. 뭔 아프리카야. 먹긴 해야 돼요. 아, 왜 바나나 우유 그냥 이렇게 먹지? 야, 그럼 바나나 우유를 어떻게 인싸같이 먹냐? 진짜 어이가 없다. 바나나 우유를 그러면은 뭐 어떻게 먹어야 인싸같이 먹는 거야? 아, 한 손으로? 팔 하나 이렇게 걸치고? <laughs> 아, 이렇게, 이렇게 먹어야 인싸야? 한, 한 번에? 한 번에 다 안 들어간단 말이야. 여기에서 공포 게임 못할 것 같아가지고. 피시방 직원이라고요? <laughs> 저 바나나 우유 하나 더 주세요. <laughs> 잠깐만. 진짜 배그가 어딨지? 잠시만, 미친 거 아니야? 아, 잠깐만. 아, 잠시만. 여기서. 아, 아, 알바님의 일 개월 구독은 아니, 알, 알바 이후에 의결 처리했으니 안심하라고. 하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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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하크 하크 one, two, three, 구독 고마운 걸. 구독 고마운 걸. 구독 고맙습니다. 아, 진짜 해봐요, 진짜. 나, 나 약간 이렇게까지 수, 수치심을 느낀 건 처음이야. 어, 카카오 좀 내놔. 아, 찾았어, 찾았어. 아, 아니야. 죄송해요. 아, 아니에요. 찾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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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세요. 찾았어요. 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찾았어요. 네. 진짜요? 어, 뭐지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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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괜찮아요. 당황 안 했어요.